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구하기 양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아파트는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총 투자금액 482조 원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의 최대 수혜 입지 용인에 위치한 계약금 5% 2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총 3,724세대 규모 미니 신도시급 푸르지오 아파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이고 총 3개 단지 30개 동 3,724세대 지하 4층부터 지상 최고 28층 규모로 전용 59타입, 84타입, 총 2개 평형 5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는 중앙광장 및 다양한 테마의 산책로, 주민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가 조성되고 실내 체육관, 피트니스 클럽, 테니스 클럽, 골프클럽, 탁구장, 사우나, 휴게 라운지, 키즈카페 등의 다양하고 풍부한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도 갖춰져 있습니다.